하나님, 주님 같은 분이 없기에 빈 마음이지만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내 마음의 허전한 손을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치고 상한 내 심령을 주님의 치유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중에 절망과 어둠에 허덕이는 우리에게 진리와 소망의 빛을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하 21장은 이스라엘의 3년 동안 기근이 임한 것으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사무엘하 21장 1절 말씀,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구약에서는 재앙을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는 징벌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엘리야 선지자 때 아합 왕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 때 하나님께서 그 우상을 숭배한 것에 진노하셔서 3년 반 동안 비를 내리지 않으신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얼마나 분노하고 계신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엘리야 시대 때 섬겼을 때 3년 반 동안 비를 내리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3년 동안이나 비를 내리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 3년의 기근이 든 이유가 방금 읽은 1절 말씀에 보니까 사울의 범죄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사건을 좀 알려면 우리는 여호수아서 시대로 좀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요. 그때 가나안의 원주민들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때 기브온 족속들은 이스라엘과 전쟁에서 맞서는 대신에 그들과 평화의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 기브온 족속들이 거짓말을 합니다. 자기네들은 멀리서 온 사신들인데 이렇게 가난한 처지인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와 평화의 조약을 맺어달라고 여호수아에게 속이고 조약을 맺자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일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이 기브온 족속들과 평화의 조약을 맺게 되지요. 여호수아 9장 14절과 15절 말씀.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이후에 기브온 사람들의 거짓말이 드러나긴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한 조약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어쩔 수 없이 이 기브온 사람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조약 이후부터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기브온 사람들은 함께 살아왔습니다. 근데 사울이 바로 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여버린 겁니다. 왜 죽였느냐? 그 이유를 2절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우리 앞에 화면 보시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인 이 일은 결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소위 말하면 인종 청소 명목으로 지금 이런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겁니다. 사울이 왜 이런 일을 했느냐? 방금 읽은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른 겁니다. 사울이 정말로 자기 나라와 자기 민족을 위했다면 나라 바깥으로 나가서 전쟁을 해야 됐지요. 그러나 사울은 상대적으로 손쉬운 상대인 이 기브온 사람들, 이 힘없는 기브온 족속들을 자기 인기를 위해서, 자기 권력을 위한 희생양으로 삼은 겁니다.
이보다 더 큰 문제는 기브온 족속을 지키시겠다고 했던 하나님의 그 언약, 기브온 사람들을 살려주셨던 하나님의 그 언약을 사울이 완전히 무시했다는 거죠. 이건 세상의 관점에서도 하나님의 관점으로도 합당한 왕의 모습이 아닙니다. 오로지 자기 권력을 위해서 약속도 쉽게 깨뜨리고 사람의 목숨도 심지어는 하나님의 이름도 가볍게 여기는 이런 자가 어떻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지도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사울은 사람에게만 죄를 지은 게 아니라 실은 하나님께 큰 죄를 저지른 거죠. 이 일로 지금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3년의 기근을 내리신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울의 범죄로 말미암은 이 하나님의 진노를 깨달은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3절 말씀, 우리 앞에 화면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사울이 저지른 기브온 학살에 대한 도덕적인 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했던 그 언약을 성실히 지키지 못한 신앙적인 죄를 모두 다 인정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건 다윗이 저지른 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다윗은 자기가 속한 이스라엘이 지은 죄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인 자기가 그 책임을 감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 말씀, 기브온 사람들에게 다윗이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너희 마음이 풀어지겠느냐라고 물었을 때, 용서를 구했을 때 기브온 사람들이 요청한 내용이 5절과 6절입니다. 읽을까요? 시작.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의 자손 7명을 우리에게 내어달라고 합니다. 우리가 나무에 그들을 매달아야 우리의 원이 풀리겠다고 말합니다. 다윗은 이 요구를 들어줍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사랑했던 친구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빼고 사울의 첩 리스바의 아들 2명과 사울의 딸 메랍의 아들 5명을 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처형하게끔 내줍니다.
지금 우리 관점에서는 너무 잔인하게 보입니다. 연좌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금 죄에 대해서 정확한 심판과 처분을 행하고 있는 겁니다. 사울이 자기 욕망을 위해서 잔인한 범죄를 저지르고 하나님의 언약을 폐기했습니다. 근데 지금 다윗이 그 무너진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금 세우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해서 대가를 분명하게 치르는 겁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언약의 불순종에 대한 죄, 그 불순종의 죄에 대한 처벌을 정확하게 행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이 어떠한 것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언약은 신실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의 언약은 신실하십니다. 사울과는 다릅니다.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그 언약은 여호수아와 기브온 족속이 맺은 그 언약과 비교할 수 없는 훨씬 크고 분명한 언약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생명의 언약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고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씻으며 구원의 보증이 된 줄로 믿습니다. 사울은 언약을 깨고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실제로 이루셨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언약을 여러분, 누가 깰 수 있고 그 무엇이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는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확실한 구원의 약속 아래 있다는 것을 믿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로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그 무엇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또 우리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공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죄값을 심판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죄인의 죄악을 심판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좀 너무나 유약한 분으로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범죄한 우리를 보시고 발을 동동 구르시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그런 분으로만 예수님을 인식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범죄한 자들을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움의 눈물을 흘리고 계신 그런 분으로만 우리 주님을 생각합니다. 물론 주님께서는 죄인을 안타까워하시는 분입니다. 죄인을 용서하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심지어는 그 용서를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대신 지신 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동시에 주님은 심판의 주이기도 하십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고 죄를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 예수님은 심판을 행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백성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인 동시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죄를 회개하지 않는 악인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주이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오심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서 죄사함을 받은 자들에게는 복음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거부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기로 결정해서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두려운 심판의 선언이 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의 초림은, 2000년 전 주님의 오신 그 사건은 죄인을 세상에서 구원하는 구원자로서 오신 임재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은 다릅니다. 주님은 재림 때에 당신의 백성은 천국으로 인도하시지만 주님을 끝까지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듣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지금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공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기브온 족속의 요구대로 사울의 후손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것만으로 기근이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 3년 동안의 기근을 멈추게 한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진노를 거두신 이유는 다윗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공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리스바라고 하는 여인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사울의 후손 7명을 내줄 때 다윗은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그 아들 5명을 내주었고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에게서 2명의 아들을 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리스바 입장에서는 자기 아들 둘이 죽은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실 리스바라고 하는 이 여인이 자기 아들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울은, 자기 남편이었던 사울은 이미 죽었고 지금의 왕은 다윗입니다. 더군다나 지금의 이 3년의 기근이 사울 때문에 찾아온 것이니까 리스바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무기력하게 아들 둘을 죽음으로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가 이 자기 두 아들의 시체를 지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9절과 10절 말씀, 오늘 말씀 중에 어쩌면 제일 중요한 말씀 같습니다. 9절과 10절 다소 길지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리스바는 어쩔 수 없이 자기 아들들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지만 자기 아들들의 시체가 짐승들에게 더럽혀지고 모욕당하지 않도록 그 밑에서 굵은 베를 펼치고 아들의 시체를 지킵니다. 여러분, 이때 이 리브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방금 읽은 9절에 보니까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의 비가 내리기까지라고 시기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늘 우리 달력으로 하면 4월부터 10월까지를 말합니다. 6개월이지요. 그 6개월 동안 밤낮으로 리스바가 아들 둘의 시체를 지킨 겁니다.
비록 첩이긴 했지만 왕의 아내였던 왕비였던 여인이 이제는 남편이 죽고 이 시대의 여인으로서 아들 둘을 데리고 살고자 부단히 노력했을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이 두 아들을 건사하려고 노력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두 아들마저 빼앗겨서 나무에 매달려 죽게 되었습니다. 그 아들의 시체라도 지키기 위해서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겁니다. 독수리가 오고 까마귀가 오고 밤에는 들짐승이 오고 또 기브온 사람들이 와서 해코지할 수 있는 이 상황에서 자기 아들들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10월에 비가 왔다는 건 이제 시체가 썩는 것을 말하겠죠. 차라리 내려서 땅에 묻어주고 싶은데 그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시체를 건들지도 못하고 그 앞에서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머니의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이 리스바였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차라리 내가 저기에 달려서 죽었으면, 차라리 내가 죽어서 내 아들들을 살릴 수 있다면 내가 100번이고 죽겠다고 했을 겁니다. 6개월 동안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매일매일 울었을 겁니다. 그게 어머니이죠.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리스바의 모정에서 하나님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우리를 위해서, 영적으로 나무에 매달려서 썩어가는 우리를 위해서, 죽어 마땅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며 우리가 돌아오기를 그렇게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리스바는 내가 대신 매달리지 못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한참을 우시다가 이제 하나님이 직접 그 나무에 매달리십니다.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것이 십자가 사건이죠.
이 리스바 덕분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리스바의 이 자식을 향한 이 사랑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다윗이 이 리스바의 이야기를 듣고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다 수거하다가 정성껏 장사를 지내줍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 마지막 말씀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마지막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셔서 비를 내리신 때는 다윗이 공의의 칼날을 휘둘렀을 때가 아니었고, 하나님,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 그 6개월 동안 아들의 시체를 지키면서 눈물이 끊이지 않았던 그 리스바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다윗의 마음을 감동시킬 뿐만 아니라 하늘을 여셔서 3년의 기근을 끝내시고 생명과 회복의 길을 비를 내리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리스바처럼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신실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맺은 구원의 약속을 여전히 실행하시는 그 왕이 다름 아닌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리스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뉴스를 틀면 저마다 하는 말이 한쪽에서는 내가 맞습니다, 또 한쪽에서는 내가 맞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우리 시비를 논하기 전에 판단은 유보하고 함께 기도합시다 라고 했더니 어떻게 목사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면서 시끄러웠죠. 한 주간 시끄러웠습니다. 어떤 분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공의가 이루어지는 게 나라를 살리는 것이라고 당신이 목사냐면서 손가락질을 했던 한 주를 우리는 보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공의가, 다윗의 칼날이 3년의 기근을 끝낸 게 아니었습니다.
6개월 동안 눈물이 끊이지 않았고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하면서 내 아들의 시체라도 묻어주고자 하는 그 어미의 뜨거운 사랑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생명의 비, 회복의 비를 하나님이 내려주셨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리스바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 똑똑해진 거 아닐까요? 이럴 땐 이래야 됩니다. 교회는 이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정의로 이렇게 판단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공의로 이렇게 심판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싹수를 뽑아내야 다시는 화근이 없습니다. 우리 너무 똑똑해진 시대를 살고 있는 거 아닐까요? 우리가 고향이 그리운 이유는, 우리가 부모님이 그리운 이유는, 고향은 내가 지쳤을 언제든 찾아가도 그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주기 때문 아닙니까? 부모님이 먼저 천국에 가신 분들, 부모님이 그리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잘나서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은 내가 잘나든 못났든 그냥 내 모습 자체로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그 사랑이 그립기 때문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대한민국에 리스바가 필요합니다. 공의 이전에, 공의의 칼날 이전에 주님의 자비의 통로가 될 수 있는 리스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옳다고 말하면은 서로 상처를 줄 뿐입니다. 그러나 내가 실수했다고, 내가 생각이 짧았다고, 내가 그 순간에는 내가 잠깐 판단을 잘못한 거라고 실수를 인정하고 겸손히 그 사람의 마음 앞에 내 마음을 솔직하게 열어놓을 때, 그때 우리의 마음에 있던 상처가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로합니까? 누가 우리를 회복시켜 줍니까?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께 자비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회복의 통로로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관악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